안녕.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오늘은 친구와 손절썰. 친구랑 손절썰을 풀어보면서 인간관계를 좀 쉽게 하는 방법, 회의감이 덜 오게, 좀 현타가 좀 덜 오게 하는 방법을 알려줘 보고자 합니다. 근데 뭐 물론 내가 전문가는 아니야. 전문가는 아니라서 뭐 정답이다, 이렇게 해야 된다 이런 건 아니야. 그냥 어, 내 얘기에 어, 공감이 많이 되고 어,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구나라는 게 뭔가 느껴지는 게 있으면 어, 이 방법도 한번 시도를 해보자 할 만한 그런 걸 한번 얘기해 볼 건데, 내가 엄청 오랫동안 거의 한 십 년? 거의 한 십 년지 친구랑 손절한 썰을 내가 얘기해줄게. 일단 나는 이제 그 친구를 생각을 하면 그 친구한테 미운 말을 몇 번 한 적은 있을 거야. 나도 사람인지라 이렇게 막 참을 일을 막 마음속에 새기면서도 막 가끔 욱할 때가 있잖아, 사람이니까. 미운 말은 몇 번 한 적이 있을 거야. 근데 난 정말 최선을 다했고 정말 잘해줬다고 생각해. 그 친구랑 나랑 얼마나 친했냐면, 그 친구가 우리 집에서도 되게 많이 자고 나도 그 친구네 집에서 되게 많이 자고 우리 아빠랑 엄마도 알고 나도 그 친구네 부모님을 알고 뭐 그럴 정도로 엄청 친했어. 근데 그 친구의 특이, 자기야 막 사랑해 보고 싶었죠, 우리 애기 오는데 안 힘들었어요 막 이러면서, 이런 친구들 있잖아, 과한 친구들. 그런 친구였어. 근데 난 그때까지만 해도 음 되게 애교가 많은 친구, 근데 친구로서 장난식으로 적당히 해 막 이러고 그랬었던 친구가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 친구가 약간 개념이 없어. 어떤 식으로 개념이 없었냐면, 예를 들면 보통 친구네 집에 놀러가. 그러면 어떤 게 예의야? 일단 내가 누군가의 집에 놀러 갔을 때 절대 냉장고 문은 열어보지 않는 것. 예의를 정했잖아. 부엌에 들어가지 말 것, 안방에 들어가지 말 것. 이거는 정해져 있는 거잖아. 근데 그 친구는 일단 우리 집에 와서 제일 먼저 하는 게 냉장고 문을 열어보는 거야. 근데 뭐 식탐이 좀 있어서 그 친구가. 근데 나는 그거에 기분 나쁘지가 않았어. 왜냐면 우리 집은 곧 너네 집이야. 나는 진짜 그런 게 되게 편안하고 그런 친구 사이를 굉장히 좋아했거든. 그래서 그때도 그게 기분 나쁘지 않았어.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생각을 하니까 그런 모든 게 다 안 입고 고가운 거야. 뭔지 알지? 사건이 하나 있었던 게 뭐냐면, 걔가 좀 식탐이 강했었단 말이야, 그 친구가. 우리 그러니까 아빠가 요리를 되게 잘했어. 그래서 내가 옛날에 다이어트 할 때도 아빠가 막 도시락 싸주고 저녁밥 해주고 막 아침밥 해주고 샌드위치 만들어주고 막 그렇게 했었단 말이야. 그 친구가 놀러 왔을 때 아빠가 이제 뭐 김치찌개랑 막 반찬이랑 여러 가지를 해놨어. 근데 아빠가 또 어묵볶음을 매일 하는 반찬 중에 한 가지가 어묵볶음이야. 뭐 요런 반찬통 있잖아. 요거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 좀 더 높은 사이즈, 좀 높은 사이즈의 반찬통으로 두 통을 가득 아빠가 이제 어묵볶음을 해놨어. 이제 그 친구랑 나랑 이렇게 밥을 먹는데 그 어묵볶음 두 통을 있잖아. <laughs> 한 끼에 그냥 클리어를 시켜버린 거야. 뭐 그래. 거기까지 뭐, 어, 잘 먹는다. 잘 먹는다 싶었는데 매번 올 때마다 이제 냉장고를 거덜내는 거는 다반사야. 그냥 기본. 기본이었단 말이야. 근데 어느 날 우리 아빠가 빵을 되게 좋아했어. 그래서 퇴근할 때마다 빵을 항상 사와서 그 다음날 아침으로 빵을 먹고 출근을 하고 뭐 이랬었단 말이야. 근데 빵 중에서도 또 아빠가 맘모스 빵을 되게 좋아했었어. 뚜레쥬르나 파리바게뜨 보면 이렇게 맘모스 빵이 반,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생겨가지고 그거를 <laughs> 팔잖아. 아빠가 저녁에 그걸 퇴근길에 사왔어. 그리고 나는 친구랑 놀다가 또 밤에 들어가지고 씻고 잤지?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딱 봤는데 진짜 바닥에 거짓말 안 치고 바닥에 그냥 맘모스 빵가루가 담겨져 있는 그 빵 봉지가 그냥 빈 봉지가 거실에 나뒹구는 거야. 내가 일어나가지고 뭐야? 뭐야? 너 이거 다 먹었어? 라고 하니까 음, 자기야 나 배고파서 이거 다 먹었어. 왜 먹으면 안 돼? 막 이러는 거야. 근데 걷다 대고 어떡해. 야, 그거 먹으면 어떡해? 막 이렇게 하는 게 좀 쪼잔하잖아. 그래서 그냥 그것도 냅뒀어. 근데 이제 이 친구의 쪼잔함과 이 친구의 그게 어디서 많이 드러났냐면 나는 정말 이 친구한테 밥 한 끼 얻어먹은 기억이 진짜 없어. 정말로. 밥 한 끼 얻어먹은 기억이 없다는 건 뭐야? 만날 때마다 내가 샀다는 거야. 내가 매일 지갑을 열었다는 거야. 근데 나는 그때도 그게 뭐 아깝지 않았어. 내 친구한테 쓰는 거고 나도 이 친구랑 있었던 시간이 즐거웠으니까 뭐 그거는 그렇다 쳤지. 근데 커피도 밥도 진짜 거의 맨날 만날 때마다 그렇게 샀었어. 근데 내가 그때 조그마하게 쇼핑몰을 운영 중이었어. 스토어팜으로. 근데 쇼핑몰 운영 중에 이제 사이트를 오픈해야 되겠다. 스토어팜 말고 내 자사 사이트 뭐를 만들어야겠다 싶어서 준비를 하던 중이었어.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웹디자이너였단 말이야. 근데 나는 그때도 이제 친구한테 이것 좀 알려줘 저것 좀 알려줘 하기가 조금 미안한 거야. 그래서 막 혼자 고군분투하면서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만들고 뭐 네이버도 찾아보고 막 그랬었단 말이야. 근데 그러다가 이제 사이트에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사이트 몰에 직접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 거는 내가 여태까지 스토어팜에서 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올려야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도저히 모르겠어서 아 이것만 한번 물어보자 싶어서 그 친구한테 진짜 처음으로 부탁을 하게 된 거지. 근데 그 전에 얘기하자면 나는 그 친구 부탁 되게 많이 들어줬어. 그 친구가 알바를 하고 있었을 때 땜빵 혹시 해줄 수 있어? 그럼 내가 해주고. 그 친구가 알바할 때 심심하대. 그럼 같이 가, 가서 놀아주고. 중간 약속 잡고 뭐 이중 약속 잡고 막 걔는 그런 친구라서 아무튼 아 좀 짜증나 짜증나 지금 생각하면. 근데 이제 내가 그 친구한테 그걸 처음으로 부탁을 하게 된 거지. 그래서 내가 그 친구한테 연락을 했어. 어, 땡땡아 혹시 나 이거 상세 페이지 이거 만들어야 되는데 변환을 시켜야 된다더라. 사진을. 이미지를 변환을 시켜서 링크로 만들어서 그거를 올려야 된다고 하더라. 혹시 너 그 방법 알아? 이러니까 당연하지. 내가 알려줄까? 이러는 거야. 그래서 어 알려달라고. 어 진짜 고맙다. 이러고 만날 장소를 이제 정하는데 어 너 그러면은 내가 너네 집으로 갈까? 아니면 너네 집 주변에서 카페에서 만날까? 라고 했더니 예를 들면 우리 집이 홍대야. 그 친구가 사는 집은 강남이야. 꽤 거리가 있잖아. 그랬더니 근데 그 친구가 어 아니라고 우리 합정에서 만나자고 하는 거야. 왜냐면 자기가 지금 일 때문에 망원동에 있다는 거야. 나는 합정에 사는데 그 친구가 망원동에서 일을 보고 있으니까 강남에서 만날 필요 없이 자기가 합정까지 오겠다는 거야. 그러니까 너도 합정까지 나오라는 거야. 어 옳다구나 싶어가지고 어 그래 그러면 우리 다섯 시까지 합정에서 만나자 이러고 끊었어. 그래서 나 혼자 속으로 아 이래서 친구 역시 친구가 좋다. 친구한테 이런 걸 배우는 그런 시간도 오는구나라고 나는 생각을 했지. 그래서 난 그 친구를 만나기 전까지 씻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약속 시간이 다 되도록 연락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 친구한테 카톡을 했어. 아니 땡땡아, 우리 만나기로 했는데 그때까지 만날 수 있는 거야? 만약에 무슨 일이 생겨서 약속 시간을 늦춰야 되거나 못 만날 것 같으면 미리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한테? 라고 보냈어. 그랬더니 그 친구가 한 삼십 분 동안 답장이 없더니 다시 연락이 온 거야. 아 미안하다고 지금 일이 생겨서 조금 시간을 늦출 수 있냐 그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그래 알겠다. 그럼 몇 시까지 보냐 이러니까 한 여섯 시까지 보자는 거야. 근데 어 거기까지 오케이? 어 알겠어 하고서 여섯 시까지 만나기로 했지. 그리고 이제 있는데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뒤에 전화가 오는 거야 갑자기. 아니 근데 수연아, 내가 생각해보니까 내가 너 알려주는 건데 네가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거야. 네가 망원동으로 직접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아까 전에 너네 집으로 간다고 했더니 너가 거기에 있다고 합정에서 만나자며 라고 하니까 아니 그래도 네가 오겠다고 해야지, 끝까지 오겠다고 해야지, 그게 맞는 거 같은데? 내 주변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네가 배우는 입장인데 네가 오는 게 맞다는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그래? 어 알겠어. 그러면 내가 갈게. 이러고 끊었어. 끊고 나서 몇 분? 한 오 분? 오 분 정도 있다가 또 카톡이 오는 거야. 근데 내가 웹디자이너로 육 년 동안 일한 나의 노하우를 너한테 알려주는 건데 너 나한테 뭐 안 줘? 라는 식으로 이제 카톡이 온 거야. 그래서 내가 아 그러면 땡땡아, 내 스토어팜 쇼핑몰을 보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하나만 골라서 얘기해줘. 내가 그 선물로 줄게 라고 했어. 왜 나는 왜 하나만 고르라고 했냐면 어차피 내가 여태까지 산 세월이 있고 친구면 그거 하나 알려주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려운 거지? 라고 생각도 하기도 했고 나도 이제 막 시작한 일 인 사업가라서 힘들었어. 그, 그것도 그 친구도 알고 있었고. 그래서 이제 하나만 어떻게, 어차피 내가 가서 또 커피 살 거 아니야. 여태까지 내가 맨날 샀는데. 그래가지고 어, 알겠다고 하고서 이제 고르라고 하니까 이제 그 친구가 한 네다섯 개를 골랐어. 그 금액이 한 삼사십만 원이 나오는겨. 그래서 내가 미안하지만 이건 안 된다. 너도 너무한 거 아니냐. 하나만 골라라, 하나만. 그랬더니 갑자기 그 친구가 하나만 고르라는 그 카톡을 보더니 한 십 분 동안 답장이 없더니 카톡이 한테 진짜 이만큼의 장문이 온 거야. 수연아, 난 너가 이렇게 계산적일 줄, 몰-, 계산적일 줄 몰랐다. 이러면서 어떻게 나는 나의 노하우를 너한테 알려주려고 하는 건데 그게 아까워서 어떻게 하나만 고르라고 그렇게 유치하게 그렇게 나와? 그럴 줄 알았으면, 알았으면 뭐 내가 너 친구였다는 게 쪽팔리느니 마느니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laughs> 나 어이가 없잖아. 그래서 내가 답장을 보냈어. 난 그때 막 너무 신기했어. 이게 뭐지? 이게 무슨 경우지 싶은 거야. 그러니까 뭐 이걸 보면서 이건 너도 잘못했어 하는 게 있으면 나한테도 알려줘. 여러분들이. 뭐 뭐지? 너무 신기한 거야, 이 사상이. 근데 원래부터 이 친구가 되게 신기하게 세상을 살아가서 이제 다른 친구들도 쟨 참 신기하게 세상을 살아간다, 철판이 두껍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었단 말이야. 근데 아무튼 그 내가 답장을 했어. 땡땡아, 지금 내가 계산적이라고 했어? 내가 진짜 계산적인 게 뭔지 알려줄까? 라고 했어. 그랬더니 그 친구가 응, 말해봐 막 이렇게 얘기해서 내가 진짜 이렇게 말하는 게 진짜 유치하고 찌질하고 좀 쪼잔해 보이지만 진짜 내가 하나하나 다 얘기를 했어. 여태까지 너가 나를 만나서 밥을 산 적이 있니? 나는 여태까지 너를 만나서 밥 산 내역을 매번 그건 기억을 하진 못해. 왜냐면 내가 뭐 살 때마다 몇 월 며칠 뭐 샀다, 몇 월 며칠 이거 샀다, 몇 월 며칠 뭐 부대찌개 샀다, 뭐 이렇게 메모를 해놓는 게 아니니까 모든 걸 다 기억을 못하지만 그래도 최근에 있었던 일 포함해서 너 그때도 뭐 이렇게 하고 그때도 이렇게 내가 샀고 그때도 내가 샀고 넌 매번 어 다음 자기야 다음에 꼭 살게 하면서 넘어갔다. 뭐 내 돈은 아무것도 아니냐, 밥 산 거는 뭐 아무것도 아닌 거냐, 그리고 이거 친구한테 한번 알려줄 수도 있지 꼭 그렇게 나와야 되냐 라고 했더니 그 친구가 또 답장이 없더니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또 장문으로 온 거야. 육두 문자가 섞여서. 그러더니 차단할게 이러더니 나를 차단해버린 거야. 어떻게 보면 이건 내가 손절한 게 아니라 내가 손절을 당한 거지. 그치? 근데 되게 웃겼던 건 나는 내가 돈을 여태까지 다 쓰고 내 시간도 다 쓰고 했는데 그 친구는 그게 아까워서, 그걸 알려주는 게 아까워서 내가 옷 선물을 그만큼 안 줬다는 걸로 나를 이렇게 개무시를 하는구나 라는 생각에 되게 엄청난, 그 친구로 인해서 진짜 인간관계에 엄청난 현타가 오는 거야. 물론 내가 그 친구한테 밥을 열 번 사면 열 번 중에 한 번은 내가 그랬어. 야, 근데 너가 한 번쯤 내라. 너가 밥값 좀 내라. 맨날 나만 사냐 어떡해 라고 얘기를 하면 자기야 미안해. 내가 다음에 꼭 살게. 응? 다음에 만나면 내가 꼭 살게. 그러니까 어, 오늘만. 어, 너무 맛있었단 말이야. 오늘만. 이랬었어. 그러니까 뭐 그, 거기에 대고 아니 다음은 없어. 오늘 사. 막 이렇게 할 수 없잖아. 친구니까. 그리고 난 그때 당시에 아깝다는 생각도 안 들었고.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그 돈이 너무 아까운 거야. 그 돈이 모았어 봐. 모았어 봐. 그러면 벌써 포르쉐 샀지. 아무튼 그랬어. 그 친구 사건으로 내가 엄청나게 인간관계에 무한 현타가 왔어. 주변 친구들이랑 얘기를 하면서 또 들은 게 있는데 그 내가 배우려고 했던 상세 페이지 작업하는 거 엄청나게 충격적인 사실 때문에 그것 때문에 더 많은 현타가 왔어. 그게 알고 보니까 뭐 웹디자이너로 육 년 일한 노하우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사진 이미지 만든 거를 어떤 홈페이지에다 이렇게 이렇게 옮겨. 띵 옮기면 걔가 따랑 하면서 갑자기 링크 같은 걸로 사진을 링크 한 줄로 변환해주는 그런 사이트가 있더라고. 근데 그거는 누구나 다 아는 사이트더라고. 그래서 더 현타가 왔었던 것 같아. 그거를 나는 육 년 일해서 알게 됐는데 노하우를 <laughs> 너한테 알려주는데 넌 나한테 그밖에 못해? 지금 밥 샀다고 생색냄? 약간 이런 거잖아. 그래서 엄청나게 진짜 깊게 현타가 오고 아, 인간관계를 이렇게 하지 말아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했지. 어찌됐건 사람은 그러면서도 한 번에 바뀌질 못해. 언제 바뀌냐? 정말 내 인생에 힘든 게 팍 심각하게 왔을 때, 내가 지금 약간 지하에 있는 것 같을 때, 뭔가 솟아날 구멍이 없는 것 같을 때, 그때 사람이 변해. 왜냐면 원래 사람은 한번 힘든 시기를 거쳐야 성장을 하잖아. 그래서 그런 시기가 와야 사람이 변한단 말이야. 그 일 있고 나서 이제 시간이 흘러서 어, 나는 뭐 그 친구가 다시 보고 싶거나 그러진 않았어. 그러다가 이제 내 힘든 시기가 왔고, 그때 내가 여러 가지 내 인생을 생각을 하면서 아, 역시 인생은 진짜 혼자구나. 정말 인생은 혼자구나. 누군가 옆에 있다고 해서 나아지지 않는구나. 정말 인생은 혼자고 혼자 일어서야 되고 내 스스로가 단단해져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했고, 나는 내 스스로 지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 그래서 쇼펜하우어의 엄청난 명언이 있잖아. 인간의 불행은 나 홀로 설 수 없을 것 같을 때 찾아온다. 사교성과 지능은 반비례한다. 이런 말이 있어. 사교성이 좋다고 해서 그 사람이 성공한 인생은 아니야. 왜냐면 혼자 못 있기 때문에 오는 거거든, 인간의 불행은. 그때 내가 되게 많은 걸 느끼고, 아, 일단 나 스스로 일어날 힘을 기르고, 그때부터는 인간관계를 어떻게 했냐면 그냥 지나가는 사람 도와주는 정도. 내가 오지랖이 또 넓다고 했잖아. 그래서 친구를 막 이것저것 막 도와주는 것도 되게 좋아했고, 내가 내 돈을 쓰고 내가 내 시간을 쓰고 막 이렇게 하는 거를 안 아까워했어. 어떻게 보면 내 스스로를 돌보지 못했던 거지. 그 이후에 내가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지나가는 사람이 만약에 물건을 떨어뜨렸어. 아니면 지나가는 사람이 가방이 문이 열린 거야. 그러면은 어, 저기 가방문 열리셨어요. 아, 저 이거 떨어뜨리셨어요. 이러면은 이런 걸 도와주고 나서도 내가 어? 뭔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 것 같은데? 내가 되게 기분 좋은 일 한 것 같은데? 라면서 스스로 뿌듯해졌었단 말이야. 그냥 지나가는 사람 도와주는 요 정도. 내가 이 사람을 도와줬다고 해서 그 사람한테 내가 바라는 게 없잖아. 내가 이 물건 주워줬으니까 당신은 나한테 뭐 해줄래? 이런 게 없잖아. 그냥 내가 기분 좋고 말잖아. 그냥 그 선. 친구에게도 그냥 그 정도. 내가 도와주고 나서 바라는 거 없이 내가 기분 좋아졌다. 그냥 그 선 정도로만 도와주고 그 정도로만 인간관계를 하자 라고 생각을 하니까 진짜 마음이 편해졌어. 정말. 사람은 원래 누군가한테 잘 보이고 싶고 좋은 모습 보여주고 싶고 내가 좋은 사람이고 싶어질 때 진짜 힘들어지거든. 그럴 때 선을 못 지키는 거야. 그러니까 정말 그냥 내가 도와주고 나서 보상 심리가 안 느껴질 정도. 물론 그러면서 점점 생각이 맞고 결이 맞는 친구를 만나면 더 깊어지고 함께 고민을 나누고 이런 친구가 되겠지. 근데 그 전에는 그냥 그 정도의 선만 지키면 모든 인간관계가 쉬워져요. 나 먼저 생각하는 게 일 번이지만 이 나 먼저 생각하고 하면 너무 이기적이어질 수 있잖아, 사람이. 나만 생각하면. 그래서 나만 생각하면서도 지나가는 사람의 뭐 물건을 주워주고, 지나가는 사람 가방을 열렸으면 어, 가방을 열렸다고 얘기해주고, 어, 지나가는 사람이 뭐, 어, 저기 혹시 여기 길 어떻게 가야 돼요? 라고 물어보면 어, 그 길에 대해서 도움을 주고, 딱 요 정도 선만 인간관계를 하자라고 생각을 하면 정말 마음이 편해지고 나도 그 사람한테 바라는 게 없고 나도 그 사람한테 부탁할 일이 없어져.
사람은 누구나 뭔가를 내어줬을 때 give and take가 왜 생긴 말이겠어. 뭐든지 사람은 보상 심리가 있어서거든. 그래서 그것만 잘 지키면 인간관계는 참 편해질 것 같다. 그래서 나는 참 편해졌다. 원래 인생은 혼자니까 혼자라고 나는 친구가 없어, 나는 인간관계를 잘 못하는 사람인 것 같아 라면서 작아지지 말고 원래 인생은 혼자야. 원래. 정말 진짜 깊은 내면 속에서 정말 너의 행복, 너의 슬픔을 내 것처럼 느껴줄 사람은 누구밖에 없다? 가족밖에 없다. 라는 말을 하고 싶었어요. 일단 오늘 친구에 관한 썰, 그 인간관계가 좀 쉬워지는 방법 짧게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아, 여러분들이 자꾸 썰만 가져오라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 썰을 생각해 보는데 그냥 나는 나의 생각을 얘기하고 뭐 이런 시간을 보내고 싶어요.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이런 시간을. 아무튼 오늘도 내 영상이 즐거웠길 바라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